나도 모르는 사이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행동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멈추지 않으면 행복보단 불행으로 우리를 끌어당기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이전에 겪지 못했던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사는 게 별로 행복하지 않아. 저 역시 마찬가지로 코로나가 장기화될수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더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주도적으로 살지 않으면 무기력에 잠식당하겠다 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의 행복도를 떨어뜨리는 습관과 행동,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소개해드릴 4가지 습관들 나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진 않은지 다 같이 한번 점검해보자고요. 오늘은 제가 읽으면서 끄덕끄덕 많은 공감을 했던 책과 함께합니다. 60만 스테디셀러인 프레임 굿라이프의 저자이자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님의 신작 아주 보통의 행복입니다. 행복에 대한 담론이 심리학 이론과 함께 읽기 쉬우면서도 유쾌하게 쓰여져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의 행복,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덜어낼수록 좋은 습관 4가지. 네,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볼까요? 1. 습관적 오해, 비인간화. 안녕하세요, 희렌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왜 이렇게 웃지? 사기꾼 같아. 이렇게 타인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자주 오해하는 것, 행복도를 크게 저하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오해는 기본적으로 타인에 대한 부정적 해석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의 선한 행동을 보고 멋지다가 아니라 뭔가 이기적인 의도가 숨어있을 거라고 해석하는 것처럼 부정적으로 오해를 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타인이 실수를 했어요. 그럼 어떤 상황 때문에 생긴 실수가 아니라 그 사람의 본성이나 의도였다고 오해를 하는 거죠. 그럼 왜 자주 오해하는 일이 생기는 걸까요? 이런 오해는 타인에 대한 비인간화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비인간화는 타인을 자신에 비해 정신적이고 심리적인 동기가 약한 존재로 보는 현상을 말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은 내적 동기에 의해 행동하지만 타인은 외적인 동기에 의해 행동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믿는다고 해요. 즉, 자기 자신은 자아실현, 자존감처럼 정신적인 욕구에 의해서 움직이는 아주 고상한 존재이지만 타인은 돈이나 보상, 신체적인 동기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돈만 주면 사람이 움직일 것이라고 생각한다거나 직원들에게 자율성을 주지 않고 마치 부품처럼 생각하는 것. 네, 이러한 심리에서 비롯된 것으로도 볼 수가 있겠죠. 사람에게 이런 경향이 있다는 것, 네, 저도 아주 보통의 행복을 통해 알게 된 흥미로운 사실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습관적인 오해를 하지 않고 불행에서 멀어지고 행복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습관적으로 오해하려는 마음이 튀어나왔을 때, 타인의 행동을 보고 삐뚤어지려는 마음이 생길 때, 아, 나도 모르게 비인간화를 하고 있구나 인지를 하고 가급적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려는 노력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했다면요. 나를 호구로 보는구나. 아, 정말 그 도움이 필요하구나. 누군가 선의를 베풀었다면 왜 이렇게 잘해주지? 의심되는데? 와, 정말 고맙다. 처럼 말이죠. 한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요. 행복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타인에 대한 평가를 관대하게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타인의 선의를 믿고 또 부정적인 행동은 실수였을 수도 있다는 생각의 여유를 갖는 연습하기. 네, 행복하고 싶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의심이나 근거 있는 건강한 까칠함은 예외입니다. 우리의 행복을 저해하는 습관 두 번째입니다. 2. 알 가치가 없는 정보들을 습관적으로 서치하는 것. 정보 과잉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온라인에 접속만 하면 각종 정보들이 넘쳐나고 가십 또한 범람하죠. 그런데 그렇게 범람하는 정보들이 우리의 행복을 저해하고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기 전에 습관처럼 휴대폰으로 이런저런 가십들, 불필요한 정보들을 보다가 잠드는 것이 우리의 행복을 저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책에서 이 파트를 읽고 좀 띵 했는데요. 교수님의 표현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알 권리와 알 가치의 불균형을 바로 잡아야 한다. 그러니까 꼭 알아야 할 것, 알 권리를 채울수록 실력은 커집니다. 반면 굳이 알 필요가 없는, 알 가치가 없는 것을 너무 많이 아는 것은 오히려 불행해지는 시작일 수 있다는 거죠. 각종 스캔들이나 가십, 누구와 누구의 사적인 대화 내용들, 이렇게 굳이 볼 필요 없는 과잉 정보들이 많잖아요. 이런 자극적인 내용들의 지속적인 노출이 되다 보면요. 특히 공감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정신적인 피로도가 높아집니다. 선정적인 가십을 접하면 간접적으로 그 갈등을 체험하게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알 필요 없는 정보들로 인해 마음의 여백이 사라지면 왠지 모르게 여유가 없어집니다. 일상의 행복감 또한 떨어질 수 있어요. 따라서 더 중요한 것을 위해 마음을 좀 비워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윈스턴 처칠은 자신의 왕성한 활동 비결을 묻는 말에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앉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결코 서 있지 않고 누울 수 있는 상황에서는 결코 앉아있지 않는 것. 한마디로 에너지를 보존해 꼭 필요할 때 사용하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인데요. 굳이 알 필요가 없는 것들에 대한 무관심, 마음의 힘을 비축하는 일이 됩니다. 여기서 저에게 특히 또 인상 깊었던 책 속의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음은 보호받아야 할 연약한 대상이다.
자연처럼 지켜내야 하는 대상이다. 자연처럼 지켜내야 하는 소중한 마음. 네, 불필요한 정보들로 인해 본의 아니게 내 마음을 자꾸 다치게 했던 건 아닌지 저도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됐습니다. 우리의 행복보단 불행으로 이끄는 버릴수록 좋은 습관들. 세 번째입니다. 3. 싫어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또 여러분이 싫어하는 것은요? 이 질문으로 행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학교 행복연구센터의 연구에 의하면 행복도가 높은 사람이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더 많이 구체적으로 적었다고 합니다. 단순 음악 감상이 아니라 퇴근 후 맥주 한잔하면서 넷플릭스 보는 것처럼 구체적으로 표현을 했다고 해요. 반면 행복도가 낮은 사람은요, 좋아하는 것을 적어내는 것을 어려워했다고 합니다. 대신 반대로 싫어하는 사람이나 장소를 적게 했을 땐 행복감이 높은 사람보다 더 구체적으로 많이 적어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행복도가 낮은 사람일수록 좋아하는 건 떠올리기 어렵지만 싫어하는 건 금방 떠오르고 더 많이 갖고 있다는 연구 결과였죠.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서 주변에서 야, 넌 맨날 다 좋대 라는 이야기를 듣거나 내가 좀 줏대가 없나? 라는 생각이 드셨던 분들이라면 오히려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을 타고난 것일 수도 있으니 희소식이겠죠. 반면 싫어하는 게 더 많은 사람이에요. 내가 부정적인 성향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좌절하는 대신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더 자주 묻고 또 서로에게 물어보는 과정 속에서 행복감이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 우리의 행복을 저해하는 요소 네 번째입니다. 4. 타인의 삶에 대한 간섭. 이건 한국인이라면 특히 공감하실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예전엔 간섭받는 게 너무 싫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자꾸 타인의 삶을 간섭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요. 예를 들어 예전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던 친구의 행동도 나이가 들면서 자꾸 조언해주고 싶고 충고해주고 싶고 하는 충동이 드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한두 번이 아니라 지나치게 빈번한 타인에 대한 간섭은 행복을 떨어지게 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간섭을 정당화하기 위해 자신이 아닌 타인의 삶에 집중하게 되기 때문인데요. 사람이라면 자기가 옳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하죠. 때문에 이를 위해 타인의 실수와 실패, 단점을 찾는 데 몰두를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왜 잘못된 정보로 타인을 마녀 사냥하듯 몰아가는 온라인상 악플들 종종 볼 수 있잖아요. 악플을 다는 자신의 간섭을 정당화하기 위해 타인의 흠을 더 집요하게 찾아내고 사생활을 캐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 네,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인이 망하는 모습, 그 삶에 간섭을 하며 쾌감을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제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는 심리인데요. 타인의 실패를 통해 쾌락을 느끼는 샤덴 프로이데입니다. 그러한 쾌감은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불행해집니다. 쾌락의 중심에 자기 자신이 없기 때문인데요. 간섭이 위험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삶의 중심을 자기에서 타인으로 바꿔놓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회가 간섭 사회가 된 이유는 뭘까요? 최인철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단주의적 자기를 가지고 개인주의적 삶을 추구하다 보니 간섭을 싫어하면서도 간섭을 하는 덫에 걸리게 되었다는 뜻이다. 모두가 개인의 취향을 추구하지만 결과적으로 모두가 동일한 선택을 하게 되는 현상이 그 예다. 각자의 개성을 추구하지만 모두가 같은 유행 아이템을 착용하는 것처럼 말이죠. 시간이 흐르면서 1인 가구, 소규모 가족처럼 생활하는 삶이 되었지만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자라면서 받은 교육이나 어떤 사회적 분위기로 인해서 집단주의적 자기를 가지게 되었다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저 역시 이러한 사회의 일원으로서 씁쓸한 마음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요, 이런 현실을 인지를 했으니 나도 모르게 누군가에게 간섭을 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 이를 인식하고 조심하게 되는 계기가 되어 다행이다 라는 생각도 듭니다. 알고 나면 보이니까요. 간섭의 유혹이 들어요. 그럼 나에게 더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타인이 아닌 나에게 집중할수록 행복도는 더욱 높아질 테니까요. 자, 이렇게 오늘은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님의 저서 아주 보통의 행복과 함께 우리를 불행으로 이끄는 고칠수록 좋은 습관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면 1. 습관적 오해 비인간화. 2. 알 가치가 없는 정보들을 습관적으로 서치하는 것. 3. 싫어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 4. 타인의 삶에 대한 간섭 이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당연한 것들이 많이 사라진 요즘 우리는 이 행복의 개념이 조금 달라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행복이란 거창한 것, 대단한 이벤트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닌 아주 작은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요즘이죠. 이런 행복들에 대한 중요한 담론이 무겁지 않게 담긴 아주 보통의 행복과 함께했습니다. 아주 보통의 행복은 교수님의 이전 저서들과는 달리 짧은 글들이 후반에 실려 있는데요. 소개해드린 내용들 외에도 에세이처럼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유쾌하지만 따뜻한 행복론이 담겨 있습니다. 여름 휴가 가셔서 슬슬 읽을 수 있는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책이 될 듯 합니다. 그 중에 특히 제가 끄덕였던 구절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고통의 부재가 행복의 필수라고 믿는 사람일수록 행복 수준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실제로 이들은 스트레스의 상황에서도 훨씬 취약함을 보였다. 스트레스가 없어야 행복한 것이라는 믿음 탓이다. 반대로 고통을 행복의 일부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은 행복 수준이 높은 편이다. 이들은 스트레스의 상황이나 좌절의 순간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지금 잠시 힘들지만 그렇다고 불행한 것은 아니라고 믿기 때문이다. 행복은 고통의 유무가 아니라 고통에 임하는 자세에 의해 결정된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좋은 책 이벤트를 안 할 수 없겠죠. 오늘 영상을 보시고 특히 인상 깊었던 구간을 타임라인과 함께 남겨주신 10분을 추첨해 아주 보통의 행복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